안녕하세요. 다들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오케이, go go. 20연승, 뭐 지금에서 10연승만 더하면 되는 거겠죠? 맞겠지? 오케이. 저번이랑 똑같이 한 사람당 한 명씩 할게요. 이번에는 또 유리인간이다. 저번에도 유리인간 많이 나왔는데 유리인간이 월드 PVP에선 대세인가봐요. 진짜 많이 나오네? 8명만 제치면 된다. <laughs> 저 뭐야, 저분 닉네임이 없어. <laughs> 오, 닉네임 없으니까 더 무서운데? 진짜 이뻐요. 같은 비즈니스맨? PVP 할 때는 채팅창을 보면 안 돼. 확 떨어져 버린단 말이야. 오케이. 대결. 여섯 번째 상대는 초보입니다. 잘 부탁드려요. 초보 아닐 것 같은데? 인정. 일단 해보죠. 꼭 닉네임에 저 초보예요, 저 못해요 이런 사람들이 가장 잘하더라고요. 회전, 회전, 천점 넘기고. 오케이. 이겼다. 16연승. 복서. 제가 이걸 세이브를 안 해둬가지고 여기서 패배하면 저 처음부터 다시 해야 되거든요. 그래가지고 절대 지면 안 돼요. 지금 세이브를 못 해둔 상태라 절대로 지면 안 됩니다. 오케이. 2승만? 아, 3승만? 핵 나오면 유튜브 각. 아, 인정. 근데 핵 만날 수 있어요? 핵 최근 들어서 못 만나본 것 같은데? 잘하신다. 오케이. 이겼다. 2명 남았다. 220승.
오, 이모티콘까지 쓰시다니. 여유 있으신 분이시네요. 오케이. 1승 남았죠? 마지막. 상대는 바니걸. 700점 이상을 간 고수이시기 때문에 절대 방심하면 안 됩니다. 상대가 비록 천천히 올라와도 어디까지 갈지 모르는 거거든요. 중간에 속도가 빨라질 수도 있고. 제발 상대가 300점 가기 전에 떨어져 주기를 바라면서. 오케이. 와, 이겼다. 1트 만에 성공. 후. 이렇게 해서 20연승도 끝냈네요.